자, 댄서 한번 딜 확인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암흑딜. 아, 허수아비 위치는 티르코네일의 학교 레인월드 쪽으로 오신 다음에 수련용 허수아비 누르시면 되고요. 사실 딜 측정하기 위해서 왔는데 사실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. 보시면 한 대만 때려도 계속 올라갑니다, 데미지가. 이 암흑이라는 데미지가 제가 가지고 있는 수치인지는 모르겠는데, 제가 아무리 캐릭을 잘 키웠다고 해도 저거는 조금 말이 안 되고, 암흑이라는 수치가 도대체 어디서 적용되는지 모르겠네. 아, 이럴 때는 무기를 제일 안 좋은 전투 중으로 뜨네요. 나갔다가 들어오겠습니다. 하프 껴주고 똑같은지. 하, 하프 껴도 똑같네요. 결국 이 암흑 데미지가 들어가지고 그냥 사실 딜 측정 안 되고 스킬 하나 정도만. 평타 괜찮고, 어? 이것도 괜찮고. 가까이 붙으면 안 되는 건가 설마? 가까이 붙으면 안 되네요. 이 오로라가 뭔가 있는 건지. 가까이 붙... 어? 오로라에 뭐가 있네? 아, 진짜 컴퓨터 터진다. 이 오로라에 뭔가가 있네요. 원거리 분들은 딜 측정이 가능하고, 어?
잠깐만, 왜 내 댄서보다 얘가 더 센 것 같지? <laughs> 하프 세다. 나가실 때는 캐스터 아무거나 누르신 다음에 나가시면 되고, 자, 이거 했을 때는 여여여여 오로라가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요. 오로라가 패시브에도 어? 앵콜 아닌데, 이것도 이것도 아니네요. 그냥 근접 캐릭터는 사실 딜 측정이 안 됩니다. 이, 이것 때문에, 붙는 것 때문에. 그냥 딜뽕만 느끼실 분들은 지금 이런 버그가 있으니까 즐기시면 될 것 같고, 내가 최강이 될 수 있다. 예, 장난으로 보는 수련장 버그였습니다. 원거리 분들은 지금 딜 측정 가능하겠네요. 딜 측정할 수 있는 공간이었고, 빠른 시일 내에 이거 넥슨에서 고쳐줘가지고 딜 측정 재밌게 좀 해봤으면 좋겠네요. 이게 내 딜이었으면 좋겠다. 네, 일단 딜 측정 장소였습니다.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, 최강이다. 게임을 너무 잘해 영정, 영정러입니다. 이미르 시작 전 신앙심과 믿음을 올려보려고 합니다. 이미르시여, 이 게임을 왜 해야 합니까? 이 게임은 갓게임입니까? 왕게임입니까? 지금 시기는 무조건.